하루의 말씀, 오늘은 로마서 9장 1절에서 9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 양심이 성령을 힘입어서 이것을 증언하여 줍니다. 나에게는 큰 슬픔이 있고 내 마음에는 끊임없는 고통이 있습니다. 나는 육신으로 내 동족인 내 겨레를 위하는 일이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내 동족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있고 하나님을 모시는 영광이 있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들이 있고 율법이 있고 예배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족장들은 그들의 조상이요 그리스도도 육신으로는 그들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는 만물 위에 계시며 영원토록 찬송을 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폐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다 그의 자녀가 아닙니다. 다만 이삭에게서 태어난 사람만을 너의 자손이라고 부르겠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참 자손으로 여겨지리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은 내년에 내가 다시 올 때쯤에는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한 것입니다. 아멘. 구약 성경에 나타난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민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다른 민족보다 특별해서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기에 특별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들이 특별하기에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 교만했고 무례했으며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 역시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방인의 사도였습니다. 즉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괴로움을 표현합니다. 오죽하면 내 동족인 내 겨레를 위하는 일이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지 못한 채 자신들의 특별함만을 주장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특별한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있고 하나님을 모시는 영광이 있고 하나님께 맺은 언약들이 있고 율법이 있고 예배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족장들은 그들의 조상이요 그리스도도 육신으로는 그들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의 그들을 구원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다 그의 자녀가 아닙니다. 이것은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참 자손으로 여겨지리라는 것을 뜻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구원은 혈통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약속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라 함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족들을 보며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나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떻게 믿었느냐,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느냐가 아닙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지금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저 멀리 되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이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